오늘 찾아온 곳은 경기도 성남. 이곳에 천년의 빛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최신식 건물에서 천년을 가도 변치 않는 빛이 탄생된다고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천년의 빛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해서 왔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장태연 나전칠기 장인을 소개합니다. 천년을 가도 변치 않는다 하여 천년의 빛으로 불리는 나전칠기가 가득한 이곳. 모든 게 장태연 장인의 손을 거쳐 탄생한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장인은 어떻게 나전칠기를 만들게 된 걸까요?
제가 이게 칠십오 년도부터 해서 지금 한 사십오 년 됐거든요. 어, 옛날에는 이게 나전칠기가 이제 부의 상징이었어요. 나전칠기 제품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부의 상징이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 일을 하신 분들은 지금의 뭐 유명한 운동선수 스카우트 하는 것처럼 그때 당시에 제가 어, 그때 저는 일 배울 때 한 달에 오백 원 그 용돈을 받았을 때 기술자들은 그때 한 달에 그 팀장이라고 그러면 이십만 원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굉장히 큰 액수였죠, 그때 당시에는.
쌀값이 비쌌던 옛날, 나전칠기 장인들은 한 달에 쌀 스무 가마니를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부의 상징! 그런데 나전칠기는 왜 비싼 거죠?
아, 이게 때문에 그래요, 이거.
어, 그게 뭐예요?
아, 이게 전복 껍질이거든요. 빛깔이 영롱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옛날에는 어, 이 자연산일 때는 전복 껍질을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쌀 세 가마를 줘야 이 껍질 한 가마를 살 정도로, 그 정도로 고가였거든요.
아름다운 빛을 내는 조개가 필요하다 보니 국내에서는 전복을 최고로 쳐줬다고 합니다. 전복 껍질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을 내는 부분만 골라서 쓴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네모난 건 뭐죠?
이 전복 껍질을 얇게 갈아서, 얇게 갈으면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
조개의 조각을 모아놓은 판자개! 그냥 보아도 아름다운 판자개이지만 더 아름다워지기 위해 이 과정을 꼭 겪어야 한다는데요. 옷 원액에 안료를 넣고 섞어준 뒤 판자개에 얇게 펴 발라주는 과정입니다. 그냥 봐도 예뻤던 판자개의 빛깔이 더욱 고와졌네요.
아, 자개가, 아, 이제 색상이 이제 한 가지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뒤에다가 색칠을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처음에는 같은 색이에요?
예, 이제 같은 색인데 뒤에다가 어떤 색을 치냐에 따라서 그 빛깔이 그 속에서 비춰오는 색깔이 틀리거든요.
어떤 색의 안료를 넣어 색칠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판자개의 색깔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옷 원액을 베이스로 한다는데요.
옷이 이제 본래는 이제 우유빛인데 이게 계속 그 수분을 증발시키면은 약간 갈색 정도가 돼요. 까만색이나 뭐 이런 다른 색깔들은 천연 안료를 넣어가지고 색깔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 결과 저마다 색깔이 다른 판자개들. 자개의 빛깔이 완성됐으면 이제 모양에 맞게 톱으로 잘라줍니다. 무늬에 맞는 도안대로 일일이 수작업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아예 지금 자개를 어, 모양대로 어, 쓸고 있거든요.
모양대로?
예, 그림 모양대로.
아, 밑그림을 그려놓은.
예, 예. 도안을 자개에 붙인 다음에 그 모양대로 오리는 거죠. 예.
톱으로 오릴 때 정교함이 생명이다 보니 잠시도 한눈을 팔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려진 자개는 이파리가 되기도 하고 줄기가 되기도 하고 꽃이 되기도 한다는데요. 정말 예쁘죠? 자개의 모양까지 완벽해졌다면 이제 작품 위에 자개를 붙여야 하는데요. 조개 껍질이 작품으로 변신하는 순간입니다. 각각의 자개가 아무리 예쁘다 해도 조화롭지 못하면 의미가 없겠죠? 가장 아름다워 보이는 위치를 선정합니다. 홀로 있을 때보다 함께하니 훨씬 더 아름다워 보이는데요. 예쁜 꽃밭이 됐습니다.
아, 이게 지금 이 층장에 들어가는 이제 서랍인데 자개를 붙이고 있는 거예요.
아, 엄청 화려하네요.
예. 예.
일일이 이렇게 손으로 붙이는 거예요?
그렇죠. 전부 다 수작업이죠.
어, 근데 왜 명희님이 안 하시고?
아, 이게 이제 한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분야가 여러 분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분화되어 있어요. 자개를 붙이는 분, 칠하신 분, 이렇게 분야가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그럼 몇 개를 붙여야지 하나가 완성되는 거예요? 자개 장으로 봤을 때. 보시면.
예, 수천 개를 붙여야 될 거예요. 아마 문양에 따라서 다 자개 개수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건 작은 것대로 따로 해서 결합이 되면 전체 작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예. 어. 어, 그럼 보통 저렇게 하나 할, 붙이는데 얼마나 걸려요?
한 이십 일 정도?
이십 일 정도?
예, 예, 예.
자개를 붙이는 데만 무려 이십 일, 적게는 수백 개에서 많게는 수천 개까지 수없이 많은 자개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천년의 빛, 오묘한 반짝임이 예술입니다. 이제 완성된 건가요?
아니요, 요 위에다가 오칠을 해야 돼요.
오칠이요?
예, 예.
조개로 장식하는 나전이 끝났다면 이제 옷칠인 칠기를 할 차례! 옷칠은 왜 하는 거죠?
아, 이제 자개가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자개 위에다 오칠을 또 해야 돼요.
아, 그럼 오칠을 몇 번이나 하는 거예요?
어, 자개 붙이고 한 세 번 정도 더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옷칠은 옷나무의 흠집을 내서 받아낸 천연 원액을 사용하는데요. 그런데 왜 바로 칠하지 않고 천에 걸러내는 거죠?
이제 불순물이 예, 물건에 묻으면 그게 이제 티가 되기 때문에 곱게 짜서 칠할 때도 뭐 공기 중에 먼지가 하나 붙어도 그게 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칠도 곱게 걸르고 칠할 때도 기물에 먼지가 없-, 없게 그 정도로 세심하게 일을 해야 돼요.
나전칠기는 시작부터 끝까지 정성 또 정성으로 만들어집니다. 고급스러움의 상징이 될 만하네요. 불순물 하나 남지 않도록 잘 걸러낸 고운 옷 원액. 소중한 것이니만큼 마지막 한 방울까지 탈탈 털어내고 나면 티 없는 순수한 원액만 남습니다. 이제 자개 위에 옷칠을 시작하는데요. 대충 쓱쓱 바르는 것 같아도 어느 곳 하나 뭉치지 않도록 얇게 펴 발라주는 것이 기술. 사십오 년 내공이 괜히 쌓인 게 아닙니다. 순식간에 달라진 자개 빛깔. 분명 세 번은 칠해야 한다고 하셨건만 아직 옷칠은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어디로 가져가시는 거죠? 장인님, 여기는 또 어디예요?
이게 오칠 건조장이거든요. 오칠은 열에 건조가 되는 게 아니고 습도에 말라요. 그래서 이 찜질방처럼 이 나무 대고 나무에 물을 뿌려서 밑에다 이제 불을 넣으면 이 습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건조가 되는 거예요.
아, 습도로.
네, 습도로. 이게 다른 모든 거는 열에 건조되는데 오칠은 습도, 열이 백 도가 가도 안 말라요.
아, 그래요?
습도가 없으면 안 말라요.
습도를 잘 맞춰 말려준 뒤 두 번의 옷칠을 더 해야만 완벽한 빛깔의 나전칠기로 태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그 과거에는 아, 돈도 많이 벌고 어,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지만 지금은 이제 뭐 나전칠기 장롱을 쓰시는 분들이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많이 이제 에, 이 업을 하신 분들이 많이 떠났는데, 저는 이, 이 업을 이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전통 나전칠기를 어, 그냥 전통으로만 이어갈 게 아니고 다른 신산업하고 접목시켜서 어, 발전해 나가면 어, 어떨까 생각해서 저는 게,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거죠.
지나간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와 미래를 준비하는 장태현 장인.
아니, 자개로 이런 모양이 가능해요? 진짜 멋있다.
아우, 잠깐 잠깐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이거 병 보여요?
아, 이거 그거잖아요. 영국의 위스키병 아니에요, 이거?
아.
엄청 유명한 거.
이게 이제 영국에 있는 수레사인데 우리 전통 공예를 이제 유럽에다가 접목시킨 거죠. 이게 아, 부기영화거든요. 부, 기, 영, 화. 아, 우리나라 전통 공예를 아, 영국 수레사가 아, 자기네들이 접목시켜서 만든 거죠.
영국의 유명 위스키 브랜드도 제 발로 찾아오게 하는 장태현 장인의 작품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도자기 같으면서도 하늘을 나는 학의 모습이 강렬한 이것의 정체는?
뭔가요?
어, 이건 대나무로 만든 스피커거든요.
스피커요?
예, 예.
와, 어, 멋있네요.
네. 소리가 이게 대나무라서 대나무는 소리가 맑고 청아하잖아요. 근데 대나무로 통을 만들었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맑고 투명한 소리가 나오는 거죠.
이 자개하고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왜 만드셨어요?
스피커 회사가 있어요.
어.
스피커 비싼 거는 뭐 일억짜리도 있고 그러잖아요. 독일의 뭐 유명한 스피커.
아, 예, 예.
그런 개념으로 명품 스피커를 만든 거죠.
이 정도면 명품으로 내놔도 손색 없겠죠?
어, 우리 전통 나전칠기가 어, 유명 그, 유명 메이커 가방이나 이런 것처럼 명품으로 어, 탄생할 수 있는, 명품으로 상품화할 수 있는 거를 개발하는 게 제 목표고 꿈이죠.
나전칠기의 명품화를 꿈꾸며 매일 연구와 도전을 멈추지 않는 장인. 그렇게 십오 년 전부터 시작한 일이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게 또 엄청나다고 합니다.
이게 도마 같은데 뭐 칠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전 딱 보면 알겠는데 이거 옷칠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칠한 도마인데
아.
예.
주부들 사이에서 이게 엄청난 인기래요.
어, 그래요?
어, 그 가정에 보면 일반 주부들 그냥 나무 도마를 쓰잖아요. 나무 도마는 이제 습기에 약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물이 젖었을 때 곰팡이가 나거나 어, 뭐 썩, 썩기도 하는데, 오칠은 이제 방수, 방부, 방충 이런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아, 이게 그 도, 물에 젖어도 곰팡이도 안 나고 세균이 서식하지를 못해요. 어, 이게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오칠을 해서 판매를 하기 시작했는데, 써보신 분들이 써보고 여름이나 하면 가을 때쯤 곰팡이가 많이 나거든요, 도마에. 근데 이게 일 년 써보고 곰팡이도 안 나고 좋으니까 아, 이제 선물도 많이 하고 자기 친척들한테 특히 많이 추천을 해가지고 어, 오칠제 도마가 지금 많이 거의 다 요즘에는 도마를 오칠에서 쓰는 추세예요.
색채나 광택이 아름답고 살균력이 강해서 곰팡이 서식을 억제하며 내구력이 좋아 보존성도 훌륭한 것으로 알려진 칠은 예로부터 각종 생활용품과 기물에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나전칠기가 천년을 가는 이유가 바로 칠 때문이라고 하니, 이야, 최고입니다. 최고! 오랜 시간 동안 장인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만든 나전칠기는 말 그대로 작품, 아니 명품입니다. 그런데 곱디고운 이 나전칠기 가구의 용도는 뭔가요?
포인트 가구라고 이 층장이거든요. 주방, 거실 같은데 이게 포인트로 놓는 건데, 지금 작업은 이제 그 문짝 사이가 정확히 맞는지 그 작업을 하는 거죠. 공간이 정확히 맞는지. 이게 공간이 넓어도 안 좋고 또 문짝이 끼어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종이 한 장 사이만 띄고 이 문이 열렸다 닫혀서 합계컨을 만드는 거예요.
어, 작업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이런 건 작업이 얼마나 걸려요?
어, 이런 거는 하려면 한 석 달 정도는 걸린다고 봐야죠.
석 달이요.
예.
무려 석 달에 걸쳐 완성된 장태현 장인의 나전칠기. 어려웠던 순간에도 나전칠기를 놓지 않았던 장인, 바라는 게 있다는데요.
어, 제가 뭐 여지껏 또 사십오 년을 했는데, 어, 제가 이걸 그만둘 건 아니고 제가 하여튼 주, 죽을 때까지 이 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 지금은 젊은 사람들이 배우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아들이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들이 대를 이어서 잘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일을 해야 되겠죠.
조개의 아름다운 빛을 담아낸 뒤 오랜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게 하는 신비의 우리나라 전통공예 나전칠기. 천년을 이어온 영롱한 그 빛이 앞으로의 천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장태현 장인, 멋지십니다.